비밀 습관. 아, 지금 보여줘도 되나? 아.
자, 오늘 최초 공개인가요?
최초 공개죠. 네, 제가 잠잘 때 모습을 TV보다 잘 자잖아요, 소파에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자요.
태투녀인가요?
아니요, 보통 다 이러지 않아요?
자연이? 자연이.
네, 이러잖아. 이렇게 자나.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제일 편한 자세예요. 자신 있는 거야? 뭐가 자신 있지? 아, 오래 걷기. 그림 그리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취미가 엄청 많은데 제가 등산 노빠꾸라는 등산회 회장을 또 맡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조깅은 혼자 하고 걷기, 필라테스, 그리고 볼링. 제가 볼링 장비 바깥에 있는데 원래 볼링도 좀 쳤었고 원래 프로 선생님한테 배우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골프도 제 취미고 서핑, 스노우보드, 스키, 예, 뭐 이런 거 물놀이, 뭐 눈놀이 이런 거 다 해요.
저를 런닝맨에 출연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우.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술은요, 소주는 최대 한 9병까지 마셔봤고, 양주는 4병까지 마셔봤고, 와인은 저한테 엄마라고 불러요. 어디 가면 엄마, 조카가 자꾸 저를 잘 놀릴 줄 알아가지고 자꾸 결혼한 적 없는 저한테 엄마라고 불러요. 어디 가면 엄마.
조카 지금 몇 살이에요?
조카 지금 초등학교 5학년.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짱짱구리. 짱짱구리라는 제 조카가 있거든요. 유튜버이고요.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그 주 컨텐츠는 할머니 놀리기.
하지 마! 아유, 하지 말라게.
네, 가끔 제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궁금하면 한번 검색해 주시고 조대꾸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겨워한 날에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그날에 눈을 감으면
아, 전 부산.
부산?
전 부산 되게 좋아해요. 부산에는 버스킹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잘 돼 있지.
부산 분들은 그런 매너가 되게 좋으세요. 노래를 듣는 매너랑 그리고 호응해주는 매너랑 그리고 같이 즐기는 그게 확실히 버스킹으로 발달한, 저는 부산 가면 늘 에너지를 많이 얻고 와요.
아, 그리고 예전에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더 있다.
뭔데?
그 부산의 수변공원이라는 데서 버스킹이 가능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버스킹을 갔는데, 근데 뭔가 이렇게 여자 여자, 여자 남자, 남자 남자 이렇게 있길래 딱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죠. 아, 커플을 한번 맺어보자. 이래가지고 제가 딱 저 파도 타기 한번 갈게요. 1번 테이블부터 20번 테이블 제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20번까지 다 해준 거야. 자, 파도 타기 할게요. 파도 타기! 막 하면서 막 했어. 자, 1번에 있는 언니 4번 가서 인사합시다. 막 제가 <laughs> 그런 거 해가지고 커플 매칭 한번 해드렸었어요.
신주 버스킹 어디서 하나요?
시간이 나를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전 체력이 노래가 5시간 불러도 5시간 더 부를 수 있는데 시간이 모자라.
에너지. 시간이 모자라다.
시간이.
그러니까 24시간 버스킹 가능한 곳 있으면 연락 주세요.
퇴근 시간대. 진짜로 진짜로 정말 참말로. 지금 2025년 그 베트남 호치민 한인회 그 K컬처 홍보 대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와.
베트남 다낭에서 버스킹을 시작을 하고 코이 오빠를 만나서 이제 호치민에서도 이제 버스킹 활동을 시작을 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한번 보내고 싶어서 이제 한인회 전화번호 인터넷에 검색해가지고 제가 어버이날 때 재능 기부하고 싶은데 혹시 행사를 하면 제가 공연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인연을 맺었는데 그때 이제 저를 되게 예쁘게 보시고 제 마음이 정말 진실되게 그때 열심히 또 해서 그때 이제 호치민 한인회에서 이제 K컬처 홍보대사로
K컬처 홍보대사.
했는데 그때 누워있는데 의사가 저 친구 저렇게 두면 죽는다. 큰 병원으로 옮겨야 된다. 그래서 중환자실에 입원해가지고 거의 죽다시피 살아났는데 어떤 대표님이 제 프로필을 보시고 춤 경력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베트남에서 댄싱 위드 더 스타 프로그램을 하는데 신주 씨 거기 한번 참여해 보실래요? 이렇게 해서 오디션을 봤는데 제가 된 거죠. 진짜 또일라 카시 한국? 그때 한 6개월 정도 머물면서 댄스 스포츠를 배우고 그러던 와중에 조개를 잘못 먹어가지고 갑자기 그 급성 폐렴과 췌장염에 걸려서 그때 죽을 뻔했던 적이 있었어요.
바이러스. 에?
그래서 저번에 미스트롯 3에서도 그 경연 당일에 고열에다가 A형 감염, 살면서 그렇게 아파 본 적이 없는데 그때 딱 걸린 날 경연에 돼가지고 진짜 링겔 하나 맞고 떨면서 해가지고 그 저는 중요한 경연 날 아픈 게 징크스다.
A형 감염. 아.
그 저는 이 징크스를 좀 깨고 싶어요. 좀 그만 아팠으면 좋겠어요. 안 아픈 모습으로 건강하게 실력 발휘를 정말 100% 한번 보여드리고 싶다. 제가 SK 사보도 한번 찍었었고 제가 또 키가 크고 또 피지컬이 되게 좋거든요.
키?
키 168. 몸무게. 제가 SK 회사를 다녔던 적이 있거든요.
그거잖아요. 그렇지.
그게 제가 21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다고 했잖아요. 아빠가. 그때 댄서 생활로는 생활이 이어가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어가지고 그때 제가 따놓은 자격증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 자격증으로 SK텔레콤에 입사를 했다가 반바지 입고 출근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때 저만 막 반바지 입고 돌아다니고 이제 그 눈에 많이 띄었겠죠? 저 친구는 도대체 어떤 사람이냐. 신주니까 저러고 다닌다. 다 이해해 주셨어요. 막 포즈를 되게 잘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제가 좀 끼가 많으니까 주변에서도 이제 모델로 많이 이렇게 하다가 제가 SK 사보까지 찍게 됐어요. 최초로 트로트로 코첼라의 무대를 서고 싶습니다. 이게 저의 꿈입니다.
야,
저는 그런 달란트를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흥이라면 그때 엉덩이 떼고 엄청 노셨잖아요.
맞아. 깜짝 놀랐어.
네, 아티스트도 뛰게 하잖아요.
코첼라 갈만해.
<laughs> 그죠, 그죠.
코첼라 있는 사람 다 뛰놀게 할 수 있지, 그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신주에게 노래란?
저에게 노래란 슬픔을 슬프다라고 표현을 못해요. 성격이 힘들면 힘들다라고 말을 못하거든요. 근데 그 노래란 제가 그 슬픔을 기쁨으로 승화시켜서 얘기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너무 행복해, 내가 지금 너무 슬퍼, 이거를 남들한테 불편하지 않게 얘기할 수 있는 나만의 진짜 소통 창구? 그게 저에게 있어서 노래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 많이 선물해드릴 수 있으면서 점점 점점 성장해가는 신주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모의 장점은 텐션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되게 긍정적이다. 만약에 내가 실수를 했을 때 나를 비난할 수도 있는데 이모는 그럴 때마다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다음부터 안 하면 돼. 뭐 이런 식으로 쿨하게 넘어가서 되게 분위기도 되게 띄워주는 것 같아요.
우리 신주는요, 늘 바빠요. 그냥 쉴 틈이 없어요. 항상 배움의 끝이 없는 친구예요. 그래서 음악적으로 그만큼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도전하고 에너지가 좋고, 예, 끊임없이 움직인다. 게으르지 않다.
뭐해? 라고 물어보면 늘 연습하고 있고 또 버스킹하고 있고 무대 준비하고 있고 성실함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무한 긍정이 있어요. 뭔가 언니를 보면 그 긍정 에너지가 뿜뿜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 그 맑은 눈의 광인? <laughs> 엄청 맑은 그 순수함이 있어요.
누나 너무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대기만성 그냥 최고의 스타가 될 게 확실하니까.
우리 언니의 그 에너지가 전국뿐만이 아니라 해외까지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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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졌으면 좋겠어. 언니 화이팅! 언니 항상 응원하고.
이모 잘 됐으면 좋겠고요. 안녕.
이신주 화이팅! 이신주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아빠한테 한마디요? 아빠한테 한마디? <clears throat> 아빠, 안녕. 아빠의 막내딸. 내가 늘 내 앨범, 새 앨범이 나올 때마다 아빠한테 찾아가고 있잖아. 그래서 제일 아빠한테 먼저 들려주고 아빠한테 많이 부탁도 하고 오거든. 정말 아빠라는 말을 진짜 몇 년 동안 못 꺼내본 것 같은데 너무 보고 싶고, 근데 아빠가 되게 행복해하고 있을 것 같아. 원래 나는 지금 행복하거든. 앞으로도 행복하고 아빠한테 자랑스러운 딸이 되도록 열심히 밝고 올곧게 살아가겠습니다. 언젠가 만나서 아빠랑 재밌게 얘기하고 싶다. 아빠 안녕.